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의 하루, 은혜의 하루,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힘내서 잘 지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소원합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슬픔보다 더 큰 기쁨으로 삶을 덮어감. 삶의 슬픔은 낮과 밤처럼 일상입니다. 누구나 숨쉬는 것이나 음식을 먹는 것처럼 그의 일상을 피하거나 부인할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일은 그 주어진 삶의 호흡 같은 일상을 어떻게 수용, 소화, 흡수하느냐입니다. 슬픔은 내가 부인한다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. 슬픔의 소화는 그 슬픔보다 더 큰 기쁨으로 덮어감으로 또 한 시절과 시대를 맞이할 뿐입니다. 눈물은 씻어냄 이후 웃음으로 또 한 마음과 삶의 새 분기를 맞이합니다. 삶은 무엇인가가 깨끗이 정리되고 또 다른 장면으로 넘어가는 것만은 아닙니다. 오히려 무엇인가 누진이 남아 있는 것 같아도 스멀이 밀려와 어느새 내 마음을 덮고 채우고 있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와 선물로 인해 나도 모르게 그 은혜에 젖어 또 다른 은혜의 세계에 살게 됩니다. 상처난 살의 부분은 새살이 돋아 그 부분을 채우고 덮어감으로 잊고 살다 어느 날 이전의 아픔과 새 기쁨을 대비 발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슬픔은 더 큰 기쁨으로 덮여져 새 시대를 열어갑니다. 잃어버린 신뢰와 깨어진 사랑의 아픔은 그것을 대체할 수 없다 스스로 한정하던 한계를 넘어 새 순, 새 잎, 새 꽃이 피어 세상은 유지되고 살아가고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갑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내 인생에는 이제 기쁠 일도 기쁠 수도 없고 내 인생은 기뻐해서도 안 돼 하고 한정하지 마옵소서. 슬픔보다 더 큰 기쁨으로 삶을 덮어갑시다. 고통보다 눈물보다 더 큰 은혜와 기대로 삶의 또 한 막의 무대를 열어 가소서.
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내 생각보다 훨씬 큰 사람이며 하나님의 사랑은 내 생각 한계 범위보다 훨씬 더 큰 은혜이고 사랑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도 하나님 뜻 따라 기쁨과 감사로 우리의 삶을 진열하시기 바랍니다. 슬픔은 언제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면 그 슬픔 넘는 기쁨이 열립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도 힘내서 우리 삶을 헤쳐가시는 성도님들 되시옵소서.